자, 안녕하세요. 허미노입니다. 오늘은 탕수육, 그다음 짜장 짬뽕, 그다음에 울면입니다. 요게 울면입니다. 예, 걸쭉해 보이는 울면이고, 요거는 해물 삼선 짬뽕입니다. 아, 해물 삼선 짜장입니다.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울면부터. 울면 모르시는 분들 있죠. <clears throat> 중국식 우동에다가 그 뭐냐, 전분이라 그러죠. 전분을 넣어가지고 걸쭉하게 만든 겁니다. 우리 해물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울면 안 돼. <laughs> 내가 저게가 안 나오나 그랬다. 아유, 울면 안 됩니다. 예? 자, 여러분들 울면 한번 드시고, 여러분들. 뜨거워. 뜨겁다. 자, 찍먹이죠, 찍먹. 예, 찍먹. 찍먹 한번 드시고, 우리 서현이 짱님 어서 오시고요. 양이 너무 많아요. 먹어야죠, 그래도. 와, 이거 보세요. 해물들 보세요, 해물들. 쭈꾸미랑 해물들 보세요. 와, 살아있죠. 야, 다 처먹어요, 뭐야, 또. 울면 뜨거워요. 해물 쟁반짜장. 좀 퍼졌는데, 저으면 돼. 좀 퍼졌는데, 괜찮아요. 해물 쟁반짜장. 쟁반짜장도, 이렇게 짬뽕 국물을 좀 부어놓을까? 이 지금 쟁반짜장이 맛있대요. 아, 군만두. 군만두. <laughs> 짬뽕. 짬뽕도 맛있게 생겼다. 이 집 짬뽕에 불맛이 난대요, 불맛. 응? 불로 졸여가지고 불맛이 심하게 난대요. <laughs> 채팅창 봐라. 왜요? 채팅창 보면 또 욕할 거잖아. 응? 응. 음.
맛있겠죠? 역삼에서 이사했습니다. 역삼동에서 이사한 지 좀 됐어요. 짜장면 비비가요? <laughs> 떡 됐다. 아, 짜장면 아픈 기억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블랙호크님 어서 오시고요. 아이고, 오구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격이 42,000원입니다. <laughs> 아니요, 예전에 우리 짜장면 50그릇 먹을 때, 아, 30그릇인가? 그거 먹을 때, 너무 퍼져가 와가지고, 뒤에 먹는 사람들, 릴레이로 먹을 때, 뒤에 먹는 사람들 너무 힘들었잖아. 짜웅이님, 그거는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예. 저는 잘 모릅니다. 자, 짜장면은, 진짜 맛있게 먹는 방법, 탕수육을 하나 찍어. 탕수육을 푹 담궈, 어? 탕수육을 푹 담궈가지고, 요렇게 먹어야 됩니다. 탕수육 푹 담근 탕수육에다가, 요렇게. 요렇게. 응? 어우, 맛있겠죠? 아, 대박, 진짜 맛있다. <laughs> 아, 중국 음식 좋아하죠. 아, 런닝맨 레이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소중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논현동으로 이사 왔어요. 여기 학동역입니다. 학동역. 중계방 생겼네요. 네, 크아장님 알았습니다. 네, 배부르면 그만 먹을게요. 와, 여기 대박이다. 여기에 전복도 들어있고, 버섯, 그 다음에 문어, 여기 쭈꾸미 다 들어있다. 울면에. 울면이 8,000원인데 정말 혜자스럽다. 면은 많이 안 들어있어요. 면은 그냥 기본 면으로 들어있고, 나머지 것들이.
아, 울면 한번 드셔보세요. 좀 특이할 겁니다. 그냥 보통 우리가 먹는 그 짜장면집에서 먹는 면하고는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뭐 많이 다르진 않고 그러니까 끈적끈적합니다. 간략하게 얘기하면 일부러 똑똑똑 냅니다. 예. 인생 망한 놈님, 예, 나가세요. <laughs> 울면 한번 그 중국집 잘하는 데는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예, 이 집도 잘하는 편이야. 미안합니다. 생긴 거는 참 많이 먹게 생겼는데, 아이고, 불상도둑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생긴 건 정말 많이 먹게 생겼는데 조금 먹어서 죄송합니다. 저런 사람들이 많아. 응? 생긴 거는 정말 많이 먹게 생겼는데, 적게 먹는다고. 근데 사실 이게 적게 먹는 양은 아닌데, 생긴 거에 비해 사람들이 생긴 게 뚱뚱하다 그래가지고 많이 먹는 건 아니에요. 생긴 게 돼지라 그래가지고 많이 처먹는 건 아닙니다. 돼지도 적당히 처먹어요. <laughs> 지혜옴님 왜요? 지혜옴님 저 채팅이 오늘 좀 빨라서 그래요. 먹기도 먹어야 되고, 그러니까 먹방 BJ 숙명인 것 같아. 채팅도 읽어야 되고, 응? 그러니까 이제 열혈분들이나 팬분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채팅도 읽어야 되고 먹는 것도 먹어야 되는데, 흑형 마음님 어서오시고. 야, 여기는 24시간 엄청 많습니다. 아, 깜배기가 드디어 팬가입을 하는구나. 우리 깜배기 우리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짜장면 또 이제 종류가 달라요. 요거는 해물 쟁반 짜장. 요 뒤에는 그냥 짜장면. 햄버거 7개면 푸드파이터인가요? 하나를 먹어도 푸드파이터입니다. 네. 하나를 먹어, 빨리 먹고 뭐 이러면 자기 기록에 도전하는 거는 푸드파이터입니다.
BJ님 키 몇이냐? 제가 키가 80이 안 돼요. 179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그 건강검진 받으면서 키를 쟀었는데 170, 180, 179.1인가 인가? 예. 이게 좋아합니다. 여러분들 중식 안 좋아하세요? 전 중식을 예전부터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실례지만 몸무게는 밝혀드릴 수가 없어요. 몸무게는 밝혀드릴 수 없습니다. 파인애플. 세 자리 숫자입니다. 접시 말고 그냥 먹어, 돼지야. 아, 쉬벨러마. 어? <laughs> 농담이고요. 야, 접시에 먹어야지, 깨끗하게. 에이, 이런 쉬보래. 어? 이런 쉬보래, 진짜. 밥 먹는데, 씨. 야, 참다, 참다, 이 새끼가. 어? <laughs> 안 흔들려요. 먹방 최고령자는 아닌 것 같아요. 먹방 최고령자는 제가 최고령자인 줄 알았는데, 최고령자가 아니더라고. 저보다 더 최고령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근데 많이 먹는 사람은, 제가 이제 많이 먹는 편은 아니지만, 이 정도 먹는, 사람 치고는 제가 최고령자죠. <laughs> 그 부인님은 먹방이 아니잖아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무슨 부인 응? 연장 부인 그분은 먹방이 아니잖아요. 그분도 먹방을 가끔 하시지만, 응? <laughs> 연장 부인 그분은 아니잖아요. 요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타비제이라 가지고 내가 얘기를 못 하는데, 예, 그분도 먹방을 하시죠. 하시긴 하시죠. 근데 그분은 완전 저 천상계에 있는 사람이고, 응? 이런 시골에 알겠습니다. 소고님은 저보다 어려요.
아, 모자 안 벗습니다. 모자는 그때 저 우리 아프리카TV 씨름 대회 할 때 벗었습니다. 맞다. 와, 짬뽕은 면 금방 끝났네. 역시 짬뽕은 면이 작아. 그 씨름대회 보신 분들 있잖아요. 예. 제가 머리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 우리 서현이 장님께서 우리 300개, 우리 바깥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서현이 장님, 우리 300개, 우리 300개, 우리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서현이 장님, 우리 뿌뿌뿌 샤샤샤. 밥 먹고 난 다음에 리액션 할게요. 예. 유튜브 영상은 올라가는 거라서 리액션 제가 못합니다. 좀 이해해 주세요. 울면도 맛있다. 사실은 기스면도 시키려고 그랬거든요. 여기서 하나 더 시켜가지고 추가를 할까 말까. 추가를 했으면 이제 5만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참았습니다. 한 끼에 5만원을 먹는다는 건 저 실존 인물이냐고요? <laughs> 여러분들이 지금 저 보고 계시는 거는 저 동영상입니다. 동영상. 동영상이 실존 인물 아니에요. 근데 해물 짬뽕 짜장이 해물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해물을 좀 적게 줬네. 해물 더 달라고 나중에. 그러니까 그때 2인분을 시켜서 그런가? 2인분을 시켜가지고 많이 줬을 거야 아마. 아우, 내일 시험 잘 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태풍은 잘 지나갔나요? 태풍 잘 지나갔나요? 와, 부산은 난리가 아니더만. 부산에 저 뭐냐 해운대 아이파크인데 제 친구 사는데, 응? 난리가 났더라고. 쓰나미가 막, 차가 휘슬려 갔다던데. 아, 울산 초토화 됐어요? 아하.
아, 해운대 2 완전 거의 해운대 2 찍었다 그러더라고요. 영화 해운대 2를 찍었다 그러더라고. 지진 났을 때 저는 포항에 있었어요. 포항에 있었는데 경주에서 지진 났다 그래가지고 포항에 여파가 있었대요. 근데 저는 그때 차에 있어가지고 못 느꼈어. 그리고 살이 많이 쪄가지고 못 느꼈나? 여튼 아니요. 그때 추석 때였잖아요. 그때 이제 미리 포항에 내려갔었거든요. 포항에 내려갔었는데 차에 있었는데 못 느끼겠던데? 근데 사람들은 느꼈다 그러더라고요. 나는 진짜 못 느꼈어. 살이 많이 쪄서 그런가 봐요. 아, 포항 사람입니까? 아, 포다닥 수사님. 아유, 아성이 어서 와라. 응. 우리 아성이 어서 와라. 응? 우리 트로트 가수 마아성님 오셨네요. 어차피 갈 바에는 트로트 가수 마아성님 깊은 정. 아, 최근에 이제 런닝맨에도 나왔었죠. <laughs> 고아성씨 그냥 몰라요. 만두는 맛없어. 만두는 내가 세상 느끼지만 서비스로 오는 만두는 맛없습니다. 박사들이 이분이 그 사실인가요? 그러는데 너는 박사들이 아니라는 게 사실이니? 응. 응. 서비스로 오는 만두는 그렇게 썩 맛있진 않아요. 그냥 냉동 만두야. 냉동 만두를 주는 것 같아. 잘 안 먹어요. 서비스로 오는 만두를. 식은 만두 탕수육에 콕 찍어서 먹으라고? 아니요, 저 BJ 말고 하는 일 없습니다. 네. BJ 말고 하는 일 없습니다. 지금 다른 방송들을 하긴 하는데 요즘 다른 방송들이 안 들어와가지고. 다음에 비엔나 먹방 하라고. 알겠습니다. 비엔나 먹방. 아이고, 비엔나 사놓은 거 어떻게 하셨지? 응? 마음은 부자예요. 맞아요. 마음은 부자입니다. 제가. 제가 마음이 굉장히 부자입니다. 몸매 유지 비결이 뭐냐고요. 저분 말 잘하셨네. 몸매 유지 비결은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면 돼요. 네, 움직이지 않고 먹고 누워있고 먹고 누워있고 최소한의 에너지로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laughs> 몸매가 유지가 돼요.
<laughs> 라이브예요. 그 정도는 돼야지. <coughs> 웃을 때 복이 들어올 것 같다. 사실은 선비 방송 재미없거든요. 어? 여러분들 선비 방송 노잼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끔 게스트들을 모시고 하는데 선비 방송 노잼입니다. 울면이랑 우동이랑 차이? 걸쭉함과 걸쭉하지 않음? 이것도 이제 침이 들어가니까 걸쭉함이 풀어진다. 그리고 해산물이 더 많이 들은 것 같아. 걸쭉함 시원함 그러죠. 나는 빠져대야. 궁금한 게 레스토랑 두 명이서 먹방하면 뭐라고요? 그냥 예비군 올해 끝납니다. 올해 예비군 끝납니다. 예비군은 올해 끝납니다. 탕수육은 그냥 먹어도 맛있다. 아, 예비군이 아니고 민방위. 민방위가 올해 끝납니다. 아, 정신이 없네. 민방위 올해 끝납니다. 아, 콜라가 없어요. 거의 다 먹어야지. 울면 다 먹었고, 짬뽕 다 먹었고, 쟁반짜장도 다 먹었고, 탕수육 남았습니다. 담배 안 핍니다. 담배 안 피고, 술도 자주 안 마셔요. 마시긴 마시는데, 술 마실 때는 굉장히 많이 마시거든. 네. 될 수 있으면 안 마십니다. 한 번 마시면 진짜 뭐, 들이붓죠. 자.
아이고, 도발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도발님 고마워요. 아, 유도왕은 서울 와 있어요. 유도왕 서울 와 있어가지고 조만간 합동방송 할 겁니다. 유도왕하고는 또 친합니다. 개인적으로. 제 유도 후배기도 하고. 유도왕하고는 고기 뷔페 가야 돼요. 유도왕이 고기를 작살나게 먹습니다. 맨날 고기야, 고기. 아, 저 만났다는 고기예요. 뭐 먹을래? 고기요. 야, 어제도 먹었는데 또 안 먹냐? 또 괜찮냐? 아, 김재범 강의. 면도 해주고 싶다. 면도 한 건데요. 재범이 강의는 인터넷에 있습니다. 재범이가 인생을 살면서 일단 유도왕 유도했어요. 대구에 있는 개성고등학교라는 고등학교에서 유도를 했습니다. 우리 향기, 꽃향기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자, 먹방은 여기까지. 뿅.